네, 풍산 종목번호 103140입니다. 일단은 저항대를 잡아드려야겠죠, 이 종목들은. 네. 일단은 첫 번째 분석했을 때는 매수 포인트를 안 주고 상승을 했어요. 그런데 두 번째 분석했을 때 매수 포인트를 주고 갔죠, 여기다가. 예. 확인해 보시면 알 수 있어요. 2차 분석, 예, 확인하시면 알 수 있을 거예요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좀 급등하는 패턴이다. 예, 기술적으로 분석을 했을 때 언급을 해드렸어요. 일단은 쇼츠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어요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11075 11075 134 134 398 134 398 148 800 148 800 148 800. 이 종목은 좀 급하게 상승한 케이스가 되죠. 급하게 상승한 케이스가 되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지금 대체적인 종목들을 대체적으로 최근에 급등한 종목들은 좀 감안을 하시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좋아요. 이해되시죠? 예. 물론 자기가 좀 주식 좀 했다 싶으면 교체 매매를 하는 걸, 예, 추천드려요. 예. 교체 매매를 하는 걸. 예. 그런데 자기가 주식을 교체 매매 할 정도의 그런 컨트롤 능력이 없다. 그러면 일단은 수익 실현할지 홀딩을 할지를 고민할 때 수익 실현 쪽에다가 조금 더 비중을 두시고, 예, 분석하시는 게 좋겠죠. 예. 왜냐면 호가창을 보던 이제 분봉을 보던 대응을 하실 때 그럴 거 아니에요. 분봉을 보던 호가창을 보실 거 아니에요. 그때 흐름상 홀딩해도 될 것 그러니까 긴가민가 한데 이제 눌리고 있는데 긴가민가 한데 싶을 때는 이제 수익 실현 쪽으로, 예, 이해되시죠? 무슨 말인지. 확실히 왜 지지선에서 쌍바닥 찍는데, 예를 들면 분봉상으로 지지선에서 쌍바닥을 찍어. 그러면 홀딩 각이죠. 이해되시죠? 예.
예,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, 호가창을 봤을 때도 지지선에서 매도 물량이 갑자기 막 쏟아진다. 그러면 조금 홀딩해서 수익 실현 쪽에 비중을 두시는 게 조금 더 좋겠죠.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셔야 돼요. 이제는 시장의 흐름도 조금 더 신경을 쓰셔야 된다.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